우리 강아지가 바닥을 계속 핥고 있다. 오늘은 많은 보호자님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우리 강아지가 바닥을 계속 핥는 이유에 대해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강아지가 바닥을 핥는 행동은 한 번씩은 누구나 볼 수 있지만 너무 자주 반복되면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행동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째, 스트레스와 불안 때문입니다. 강아지는 긴장하거나 불안할 때 특정 행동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닥, 이불, 보호자 손을 계속 핥는 행동이죠. 집에 낯선 소리가 들리거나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마치 스트레스를 달래는 방식처럼 바닥을 반복적으로 핥을 수 있습니다. 특히 분리불안이 있는 아이들에게 많이 보입니다. 둘째, 위장이나 소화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보호자님들이 모르고 지나가는 부분인데요. 강아지는 위가 불편할 때 입안에 침이 차거나 속쓰림을 줄이기 위해 바닥이나 주변을 핥는 행동을 자주 보입니다. 위산 역류, 장애가스, 소화불량 같은 경미한 문제부터 만성적인 위장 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행동이 갑자기 늘었다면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셋째, 바닥에서 나는 냄새 때문입니다. 강아지는 사람보다 후각이 약 일만 배 이상 뛰어납니다. 우리가 전혀 느끼지 못하는 간식 냄새, 손때, 아주 작은 음식 부스러기 냄새에도 즉각 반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먹는 것과 관련된 냄새는 강아지에게 매우 강한 자극이기 때문에 계속 그 자리를 핥으며 탐색하려는 행동을 보이죠. 넷째, 알레르기나 가려움으로 인한 행동 전이입니다. 피부가 가렵거나 발바닥이 예민해지면 그 스트레스를 바닥을 핥는 행동으로 드러낼 수 있습니다. 직접 긁기 힘든 부위일수록 이런 대체 행동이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만약 바닥 핥기와 함께 발을 핥는다거나 몸을 자주 긁는 모습이 있다면 알레르기 가능성을 꼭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다섯째, 구강 문제입니다. 치석이 많거나 치주염, 치통이 있을 때도 혀를 많이 움직이면서 바닥을 핥는 행동이 증가합니다. 입안이 불편한 아이들이 자주 보이는 특징입니다. 정기적인 스케일링이나 구강 관리가 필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령견의 인지 기능 저하입니다. 나이가 많은 아이들은 혼란이나 불안, 반복 행동이 증가하면서 바닥을 계속 핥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는 일종의 치매 증상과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꼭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반복한다. 산만할 정도로 집착한다. 구토, 침 흘림, 식욕 감소가 함께 나타난다. 발바닥이나 피부가 빨갛게 보인다. 나이가 많은 아이에게서 갑자기 반복 행동이 증가했다. 강아지가 바닥을 핥는 행동은 단순한 습관일 수도 있지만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보호자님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는 나빵이 아빠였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